이번 강좌는 배경음악의 비트에 맞춰서 화면이 전환되게 편집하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배경음악과 편집할 비디오 클립을 하나 준비를 하겠습니다. 배경음악을 먼저 오디오 클립에 넣어주시고요. 비디오 클립도 이렇게 비디오 쪽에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오디오 클립, 배경음악이 들어간 오디오 A1의 레이어를 이렇게 한 3, 4배 정도 넓혀 주십시오. 넓혀 주신 뒤에 타임라인을 키보드 플러스 버튼 키를 눌러서 적당하게 오디오 파형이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확대를 시켜주겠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플레이를 해서 첫 번째 비트가 시작되는 부분을 찾아보겠습니다. 방금 한 이 부분 되겠죠. 그래서 한 번 더 확대를 해서 이 부분, 지금 파형이 갑자기 치솟는 부분이 있습니다. 치솟는 부분에 인디케이터를 위치를 시키시고 세부적으로 키보드 왼쪽과 오른쪽 화살표로 한 프레임씩 이동을 시켜서 정확한 위치를 찾아줍니다. 위치를 찾아주신 다음에 키보드 M을 눌러서 여기 밑부분 마커를 하나 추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비트를 여러 개 찾습니다. 방금 이 부분도 지금 오디오 파형이 조금 치솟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에 다시 마커 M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 또 M을 눌러주시고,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마커를 정확하게 위치를 시켜주시고요. 다시 축소를 해서 이제는 비디오 클립을 자를 부분을 선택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 비트에 맞춘, 비트 같은 경우에는 뭐 3, 4초라고 하면은 오디오 비디오 클립 같은 경우에는 이 3, 4초보다 길어야 정확하게 화면 전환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찾으셔서 잘라주시고, 아무튼 잘라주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첫 번째 마커의 첫 번째 비디오 클립과 두 번째 비디오 클립은 지우고 세 번째 비디오 클립이 화면이 전환되게 편집을 하시려면 일단 조금 확대를 하겠습니다. 오디오 클립을 선택을 해주시고요. Shift M을 눌러주시면은 정확하게 이 indicator가 마커 지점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 상태에서 비디오 클립을 잘라주시고 뒷부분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뒤쪽에 있는 비디오 클립을 당겨서 정확하게 맞춰주시면 되겠죠. 지금 스냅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석처럼 붙지 않는다면은 이 부분 스냅 아이콘이 켜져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오디오 클립을 선택을 하신 뒤에 Shift M을 눌러주시면은 두 번째 마커로 이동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비디오 클립을 또 잘라주시고요. 뒤쪽에 있는 비디오 클립도 이렇게 옮겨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Shift M 이렇게 잘라주시고, 그리고 마커 같은 경우에는 마커를 뒤쪽으로 이동을 시키고 싶다. 그러면 Ctrl Shift M 눌러주시면 됩니다. 앞쪽으로는 Shift M. 마커에 대한 이런 편집이 다 끝났다. 마커를 지우고 싶다. 그러면 오디오 클립을 선택하신 뒤에 Ctrl Alt Shift M을 눌러주시면은 모든 마커가 다 지워지게 되겠습니다. 지금 간단하게 일단 3개 정도의 화면 전환을 이렇게 편집을 해봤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트가 바뀔 때 화면이 딱딱 바뀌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